아프지마요. 여성건강지킴이 변승원입니다.
지난번에도 말씀하셨지만 부끄러움보다 불편함이 더 앞서니까 근데 이제 부끄러움보다 불편함이 더 커진 거죠.
부끄러움과 불편함은 다른 거네요, 그죠?
그 수술이 임박해 오니까 증상이 더 심해졌어요.
어떤 증상이 심해졌죠?
시간 시간마다 화장실 가고.
소변 자주 보고.
그렇죠. 한 6개월 전부터는 질염을 거의 달고 살았고.
그렇죠. 잘 낫지도 않고.
예, 그렇죠. 부정출혈도 있고 패드를 하고 있는데 옛날처럼 그런 냄새가 그런 <laughs> 것도 아닌 것 같고 몸도 안 좋지만 심리적으로 이제 위축되고 사람들하고 이게 가까이 있는 것도 좀 조심스럽고
해야 되고. 네. 위축이 되죠. 가까이 할 수도 없고, 되게 남녀 관계에 있어서도 그죠? 좀 힘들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
뭐 알아서 멀리 했어요.
네.
<laughs>
<laughs> 어쨌든 좋아요. 근데 그래서 진찰을 했어요. 그죠? 어떻게 용기를 내서 오셔서 진찰을 했는데 제가 그래서 좋습니다. 저도 적출술을 하는 게 환자분한테 가장 좋은 선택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라고 했어요. 그죠? 그때 기분 어떠셨어요?
그때는 결심이 딱 서죠. 선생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니까. 그래서 조금 미련을 갖고 그래도 어떻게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했는데, 근데 제가 딱 뭔가 깨닫는 게 있었어요.
어떤 게 있었어요?
내가 고집을 피운다면 선생님은 근종만 뗐겠죠. 만약에 나중에 또 뭔가 문제가 생기면 결국엔 드러날 텐데 그럼 이중으로 그때 선생님 말을 안 듣고 고집 부린 거를 후회하게 될 것 같다. 그냥 수술하시죠 선생님. 그랬더니 아 잘하셨어요. 그래가지고 그러고 나니까 빨리 이 불편함에서 좀 벗어나고 싶다.
그때까지 걸린 시간이 얼마나 되죠? 그러면은 이제 고생한 시간이 한 4년?
5년 동안은 이 정도 불편함은 여자니까
있을 수 있다.
지금까지도 이런저런 불편함이 있었는데 수술하기 한 6개월 전, 1년 전 이때는 이것 때문에 내가 겪지 않아도 될 고통을 너무 많이 겪으면서 참고 있구나. 그 상황에서 이제 수술 날짜 정하고 이러다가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일 때문에 맞추느라고 조금 더 미뤄지긴 했는데 사실은 빨리 좀 더 앞당겨서 하고 싶을 정도로 좀 마지막에는 많이 불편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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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전에도 분명히 적출하세요라는 선생님의 의견을 들은 적이 있잖아요. 그때랑 그 후에 제가 진찰하고 설명하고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, 그러면은? 일단 처음에는 막 못 믿었다 그랬잖아요. 어떤 차이가 있어서 수술을 결정하시게 된 건가요?
내 자신이 그냥 스스로 생각하는 편견, 안 떼도 되는 거를 굳이 과잉 이런 진료 이런 비슷한, 그러면 나는 한 사람 얘기만 듣고는 나는 인정을 못해, 이제 이런 게 있었는데 선생님을 만나면서 계속 그 주제에 대해서 얘기할 수밖에 없어.
<laughs> 아, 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나중에 너무너무 편해진 거예요. 뭐든지 물어보리라. 그래가지고 계속 물어보다 보니까 내가 그동안 잘못 생각했던 거, 오해하고 있던 거, 정말 내 가까운 곳에 정말 가기 힘들었던 산부인과 전문의가 있다는 게 정말 너무 나한테 큰 행운이다.
어쨌든 산부인과 전문의랑 편하게 자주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였네요. 그죠? 많이 이야기하고 얘기하고 소통했었으면 조금 더 이런 편견이 풀렸을 가능성이 많은데, 진료실에 가서 갑자기 수술해라 이러면 이제 힘들죠, 마음이. 어떤 분은 우시는 분도 계시고.
그분이 잘 몰라서 그랬을 거야. 정확한 판단은 아니고 내가 봤을 때 선생님 안 계셨으면 두세 군데는 더 갔겠죠.
그러니까 본인이 그 수술을 결정할 때까지 자기의 마음을 추스려야 되잖아요. 추스리고 결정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도 필요할 거고, 그 마음을 정리하는 데 있어서 또 많은 또 상담이 또 필요했을 거고.
제가 뭐 외래를 뭐 한두 번밖에 안 갔지만 근데 그런 궁금한 것들은 다 해소가 됐어요.
그렇죠. 해소가 됐었어요.
그리고 더 많은 것들을 선생님도 알려주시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갈등하고 고민하고 그런 거는 없었어요.
좋습니다. 이게 정말 되게 많은 분들이 사실은 이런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, 저도 산부인과 의사지만 자궁적출술을 합시다라는 이 얘기를 하는 게 굉장히 여성스러운 입장에서는 약간 트라우마로 작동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충분한 어떤 상황과 방법과 공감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우리가 결국 수술했습니다. 제가 엄청 꼼꼼하게 신경 써서 수술했어요. 어떠세요? 지금 한지 한 달, 두 달 됐어요.
2달 됐어요. 네.
어떤 삶의 변화가 생겼습니까?
저를 괴롭혔던 것들이 이제 다 해소가 됐죠.
다 해소됐어요.
뭐 어떤 때는 깜짝 놀라요. 어머나 아직까지도 화장실 안 갔네? 벌써 세네 번은 갔다 왔어야 되는데 삶의 질이 이제 엄청 높아진 거죠. 이제 짜증도 안 나고. 제일 좋은 거 거짓말같이 질염이 없어졌다는 거. 당연히 이제 그 질염 때문에 생겼던 부수적인 것들도 같이 해결이 됐죠.
그거 제가 좀 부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, 분명히 그 질염이 자주 생겼던 거는 분명히 생각했을 거예요.
예. <laughs>
아, 내가 아래를 잘 관리를 못했나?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소량의 출혈이 계속 생기다 보니까 질환에 계속 피가 묻게 되고, 그러니까 질환의 환경이 안 좋아지니까 자연스럽게 질염의 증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이제 딱 끊기고 출혈이 없다 보니까 아래가 깨끗해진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요즘 여성분들이 잘못 생각하는 것 중 하나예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출혈을 멈춤으로써 질환의 환경이 좋아지고 그래서 질염이 좋아진다. 질염과 출혈의 관계가 무엇이냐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 관계가 있다 느끼시잖아요. 그죠? 또 뭐 좋아하셨어요? 제가 봐서 얼굴이 진짜 화사해지셨어요. 그냥 생기가 돌아요 지금. <laughs> 제가 봤을 때는.
이제 수술을 하고서 자리를 털고 일어났는데 사람들이 왜 수술하고 나서 예뻐졌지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내가 성형수술을 한 것도 아닌데 어쨌든 제가 봐도 얼굴색이 좋아졌어요.
그러니까 제가 봐도 그렇다니까.
이제 몸이 편해지니까 편해진 이 마음이 편해지고 그게 얼굴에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.
그러니까 삶의 질이 좋아진 거죠, 그죠? 아, 저도 뿌듯해요, 사실은. 너무 뿌듯하고. 여성분들이 보통 이렇게 자궁을 떼고 나면 뭐 상실감 때문에 좀 힘들어하는 경우가 가끔씩 있거든요. 그런 거는 없으셨어요?
네.
어떤 말 못할 어떤 상실감, 뭔가 몸에서 올라오는 그 허전함 이런 거.
글쎄 뭐 그런 거를 느끼는 사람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저는 제가 어떤 때는 이 손으로 만져지기까지 해요.
네. 네. 네.
정말 너무 싫은 거예요. 근데 선생님이 딱 수술을 해주고 갑자기 다음 날부터 좋아지면서 정말 이 도깨비가 와가지고 내 혹을 감쪽같이 떼는 것처럼 어쩜 전과 후가 이렇게 달라질까. 계속 어떤 때는 좀 신기하고 이렇게 좋아질 수가 있다고? 또 입원해 있고 뭐 이러는 동안에 또 선생님도 각별히 신경 써주신 것도 제가 잘 알고 그래서 어쨌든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행복합니다.
네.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제가 더 감사합니다. 그림도 더 잘 그려주시고.
아, 잘 그려지는 거예요.
아유, 그러니까.
아주 뭐.
좋습니다.
<laughs>
아, 너무 뿌듯하고 이야기 너무 잘해주셨어요.
네, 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또 이렇게 마지막으로 환자분과 비슷한 증상으로 고민하고 있는 여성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.
네. 여성분들 감추고 참으려 하지 말고 내 몸에 관심을 갖고 자신을 사랑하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환자분을 통해서 제가 그동안 어떻게 힘든 과정을 거쳤고 수술을 결정하게 된지에 대한 이야기, 그리고 수술 후에 어떻게 좋아졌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잘 들었습니다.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분명히 불편한 걸 알고 있고 그 불편함에 대한 솔루션도 분명히 제시받았던 분들이 있는데, 환자분 얘기했던 것처럼 부끄러움과 불편함 때문에 병원을 가지 못하고 있는 여러 여성분들에게 좋은 메시지를 전달해줬다고 생각합니다. 만약 자기가 정말 불편한 게 있고 그게 삶의 질을 떨어뜨릴 정도의 상황이다 그러면은 언제든지 잘못된 편견 속에 갇혀있지 말고 그 수치감이라고 하는 캔디 속에 통증을 싸매지 말고 바로 병원으로 오셔서 전문의와 아주 정확한 상담과 진찰을 받고 치료 받으시기 바랍니다. 부탁드립니다. 아프지 마요. 여성건강지킴이 변승원입니다. 아프지 마요. 여성건강지킴이 변승원입니다.